통계로 보는 뉴스 시간입니다. 대학생의 종교 실태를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교회 통계 전문가 지엔컴 리서치의 김진양 부대표와 함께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나라 대학생의 개신교 비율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다고요?
네, 어, 학원보건협의회가 작년 팔월에 어, 전국의 일반 대학생 천 명 그리고 기독교 대학생 삼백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음.
어, 전체 대학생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어, 기독교, 개신교를 믿는다고 한 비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였고요.
어.
네.
그다음에 카톨릭이 사 점 구 퍼센트, 불교가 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종교가 없음, 무종교가 칠십삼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음.
네.
이게 오 년마다 이루어지는 조-, 조사인데 어, 예전에 이천십이 년, 십칠 년과 비교해 보면 무종교 대학생들이 점점 늘어나고요.
네.
네.
그리고 개신교 대학생 비율이, 어, 해마다 계속 감소되고 있는 것으로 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아.
네, 지금 그래프에도 나오다시피 지금 개신교가 뭐 타 종교보다는 이 점유율이 많긴 합니다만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대학생 개신교 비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다라는 건 굉장히 좀, 어, 좀 이 개선돼야 할, 예, 그런 필요가 좀 많아 보이는데요.
음.
그렇다면 이, 어, 대학생들에게 복음을 뭐 전도하거나 포교하거나 뭐 이런 경험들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 일단 종교를 불문하고 어떤 종교로부터든 전도나 포교를 받은 적이 있느냐 이런
예. 네.
음.
질문이 있었어요.
예.
어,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십칠 퍼센트만이 어, 특정 종교로부터 전도나 포교를 받은 경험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십칠 퍼센트만요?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천십칠 년에는 삼십일 퍼센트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네.
어.
십사 퍼센트 포인트 굉장히 많이 이제 감소한 거죠.
그러네요.
음.
아마도 이제 코로나가 그 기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비율이 나타난 것 같고요.
음.
음.
그렇다면은 이제 그 전도나 포교를 받은 경험이 있는 친구들, 대학생들에게 어떤 종교로부터 그 전도나 포교를 받은 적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했더니요.
네. 음.
네.
어, 절반 정도가 기독교, 개신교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 기독교가 전도에도 열심이었죠.
음.
근데 이번 조사 결과를 좀 눈여겨볼 거는 두 번째로 나타난 종교가 뭐였냐면 신천지였습니다.
그러네요.
네, 무려 삼십이 퍼센트였고요.
예. 어.
음.
그리고 이, 어, 여호와의 증인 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저희 기독교뿐만, 개신교뿐만 아니라 신천지나 여호와의 증인 같은 이단들도 굉장히 활발한 그런 어떤 포교 활동에 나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저희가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거의 뭐 지금 이단들이 거의 개신교와 버금가게 지금 많이 지금 포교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이와 관련해서 개신교 대학생의 교회 생활에 대한 통계도 나왔다고요.
네, 아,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 이제 개신교 대학생들 중에서 내, 나는 이제 교회를 출석한다 하는 친구가 있고 교회를
음.
네.
출석하지 않는 친구가 있잖아요. 나, 나의 종교는 기독교다라고 얘기하면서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들 저희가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하는데,
네.
네네.
어, 가나안 대학생의 비율이 어, 무려 사십이 퍼센트로 이렇게 이제, 어, 조, 조, 조사가 됐습니다.
어, 그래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십팔 퍼센트였거든요.
예.
이렇게 보면 십사 퍼센트 포인트나 증가를 했기 때문에 가나안 대학생의 수, 어, 비율이 굉장히 급증한 걸 알 수 있죠.
음.
네네.
어, 그런데 이렇게 증가된 거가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주일 성수를 해야 된다는 이 의식이 많이 약화됐어요.
어,
어.
그래서 주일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이 퍼센트였거든요.
네네.
네.
이천십칠 년도에 삼십삼 퍼센트에 비해서 한 십일 퍼센트 포인트 줄었기 때문에
아.
네.
주일을 지켜야 된다는 의식이 희박해진 것이, 어, 하나의 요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준비해 주신 그 그래픽을 봤을 때, 어, 확실히 이제 가나안 성도 대학생들의 비율이 높아진 게 딱 보입니다, 한눈에.
음.
네.
음.
자, 그렇다면 제가 이런 궁금증이 또 생기는데요. 이, 그러면 주일 성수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인식이 늘어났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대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 주일 성수, 뭐 교회 가서 지키지 않아도 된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대학생들, 이 가나안 성도 대학생들 중에 온라인 예배를, 어, 드리는 이 비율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도 조사가 좀 됐을까요?
네, 이번 조사 결과에 그게 있습니다.
예, 예.
음.
근데 우선 그것을 보기에 앞서서, 어, 교회를 안 나가는 이유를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네네네.
어.
봤더니 가장 큰 이유가 학업, 알바 등으로 인한 시간 부족이다가 오십이 퍼센트였고요.
아. 음.
어, 예.
그다음에 코로나 때문이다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교회를 안 나가는 것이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바빠서 안 나가다 보니까
음.
음.
교회를 안 나가면서도 예배에 좀 소홀하게 되는 거죠.
아.
어.
그래서 이번 직접적인 그 결과를 보면, 어, 온라인이나 기독교 티비 방송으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음.
그리고 예배를 전혀 드리지 않는다 육십삼 퍼센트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개신교, 기독교를 믿는다 그러면서 교회 안 나가는 대학생들이 예배도 드리지 않는 비율이 상당히 높았다 이렇게 볼 수
아.
네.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개신교 대학생의 절반이 알바나 학업 등으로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가지 못한다라는 거고, 또 세 명 중에 두 명이 온라인으로조차도 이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
음.
이 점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대학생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조사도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어, 교회를 안 나가는 학생들이 급증을 했잖아요. 근데
음.
예.
이제 교회를 여전히 나가고 있는 학생들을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 신앙생활이나 교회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
좀 구체적으로 보면요. 지난 한 달간에 참석한 신앙활동의 종류가 무엇인지 한번 응답하게 했더니 수련회나 뭐 찬양 집회 같은 집회 참석을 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네. 음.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한 십삼 퍼센트 포인트 증가를 했고요.
예.
소그룹 나눔에 참여한다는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어, 기도에 참석한다, 그다음에 성경 통독에 참, 그 참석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장, 오 년 전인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꽤 많이 증가를 했죠.
음.
네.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교회를 출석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각자의 개인 경건 생활이나 교회 생활에 어, 굉장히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음.
이 지금 가지고 오신 통계가 한국교회에 시사하는 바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선 이제 교회에서 시-, 신앙의 양극화가 나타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아, 예.
그러니까 교회를 안 나가는 친구들도 그, 늘어나고 있고, 교회 나가는 친구들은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신앙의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음.
음.
네네.
어, 이 점은 앞으로도 계속 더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따라서 교회에서 대학 청년부를 지도하는 사역자들께서는 신앙생활을 좀 소홀히 하려는 징후가 보이면 바로 목회적 관심과 돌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게끔 그렇게 잘 돌봐주고 그들을 붙잡아 놓는 것들이 앞으로 대학 청년부 사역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김진양 부대표님과 함께 통계로 본 뉴스 살펴봤습니다. 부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